안녕하세요, 안홍입니다. 오늘은 일 대 구십구 사회 생존 법칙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각국에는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일 대 구십구 사회가 되었다는 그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저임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양산되고 수많은 청년들이 알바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또한 일자리 위기가 나날이 심화되면서 고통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소수는 자산이 더욱 커지면 다수의 사람들은 더욱 삶이 어려워지고 팍팍해지는 가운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대중의 고통이 세계 각국으로 확산되면서 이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각국의 최대의 과제가 되었고 국가의 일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기존의 방법론으로 이러한 양극화를 해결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각국에는 새로운 복지 노선을 둘러싼 충돌이 확산되고 있으며 양극화 논쟁과 갈등이 나날이 확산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실로 세계는 일 대 구십구 사회 해소를 둘러싼 복지 전쟁이 벌어지는 상황을 맞이한 것입니다. 프랑스에서는 새로운 노동개혁이 나왔으면서 전국적인 시위가 벌어지고 이와의 갈등이 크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 등에서도 일 대 구십구 사회가 되었다는 사회적 시위가 확산되고 양극화를 해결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날이 커지는 그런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서도 저임 비정규직이 크게 확산되고 청년들이 알바를 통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상황이 확산되고 있으며 수많은 노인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경쟁에 나서고 있고 노인 빈곤율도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를 기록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양극화의 고통이 각국으로 확산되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의 문제의 지적이 잇따르고 있지만 기존의 방법론으로는 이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오히려 문제를 더욱 심화시키는 그런 결과를 맞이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각국에는 양극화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론을 둘러싼 대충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양극화의 원인은 무엇이고 이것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기본적으로 세계 각국의 양극화를 둘러싼 충돌은 먼저 양극화의 원인을 둘러싸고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그렇지만 흔히 지금의 양극화의 원인을 자본가의 수탈론에 입각해서 해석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즉, 자본가들이 노동자들에 대한 수탈이나 대기업들의 중소기업에 대한 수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양극화가 더욱 심화되었고 따라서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지 양극화를 해소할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들은 기존의 국가시장시대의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그동안 국내 시장 안에서 살아갈 때는 국내 시장 경쟁을 통해서 양극화가 발생했고, 또한 국내 시장 안에서 국내 자본가들이 국내 노동자들에 대한 수탈을 통해서 양극화가 심화되었고, 또한 대기업들이 중소기업 수탈을 통해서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결과를 빚었습니다. 지금 이 양극화도 이런 시각에 의해서 유발되고 있다는 주장들이 확산되고 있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주장들이 전 사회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러한 문제 때문에 양극화가 심화된 것일까요? 그러나 지금 양극화는 전혀 다른 새로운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각국 차원이 아니고 이제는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똑같은 양상으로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고, 양극화는 점점 더 모든 곳으로 확산되고 그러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또한 이제는 양극화가 과거의 자본가들의 노동자들에 대한 이게 수탈에 따라서 이 노동자들이 일방적으로 몰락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자본가들 노동자들이 동시에 함께 몰락하는 이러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우리나라의 경우 팔십 년 저임 제조업들이 중국이나 동남아 국가들의 공세에 의해서 대부분 몰락했는데, 이때 기업들과 노동자들이 함께 몰락하고 대부분의 저임 제조업들은 없어지거나 아니면 동남아 등지로 이전을 했고, 노동자들은 대부분 저임 비정규직으로 전락해서 버티는 이러한 상황을 맞이한 것입니다. 또한 기업들과 노동자들이 함께 몰락하는 현상이 저임 제조업에서 시작해서 이제는 첨단 산업 등 대부분의 산업으로 나아가 내수산업이나 서비스 산업까지 확산되는 상황을 맞이해서 기업과 노동자들이 동시에 함께 몰락하는 이러한 현상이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러한 문제는 무엇 때문에 유발된 것일까요? 지금의 양극화는 과거의 자본가인 노동자의 수탈론, 이러한 시각으로서 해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본가인 노동자 수탈론과 다른 시각으로 양극화를 해석하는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의 양극화는 팔십 년대 들어서 각국에 확산되기 시작한 것이고, 저임 비정규직 노동자들도 이때부터 각국에 본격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고, 또한 무한 경쟁도 이때부터 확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 이때부터 새로운 양극화가 확산되기 시작했을까요? 그것은 팔십 년대부터 시작한 정보화 혁명, 개방화 혁명, 글로벌화 혁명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각국 경제 주체들은 국내 시장 안에서 소비하고 투자하고 고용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팔십 년대부터 정보화 혁명, 개방화 혁명, 글로벌화 혁명의 덕분으로 각국의 상품과 투자자본과 이 노동까지 이제는 국경을 뛰어넘어서 세계로 이전하기 시작했고, 각국 경제 주체들은 글로벌 소비와 글로벌 투자와 글로벌 고용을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각국 경제 주체들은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삶을 마시게 된 것입니다.
첫째로 글로벌 소비가 확산되면서 각국의 기업들은 글로벌 무한 경쟁으로 내몰리게 되었고, 그 중에서 세계 최고의 소수만 살아남고 다수가 몰락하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양극화가 모든 곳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신흥국들의 초저임 십분의 일 가격의 상품들과 노동자들의 공세가 각국에 밀어닥치면서 각국에는 기업들과 노동자들이 대거 몰락하기 시작했고, 이러한 몰락이 첨단 산업으로 빠르게 확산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이에 따라 각국의 양극화가 나날이 심화되는 결과를 맞이한 것입니다. 또한 세계의 노동자들 간 경쟁도 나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각국에는 국내 시장 안에서 노동자들을 고용했지만 이제는 세계 고용, 각국의 노동자들을 비교하면서 더 뛰어난 노동자, 더 저렴한 노동자들이 있는 곳으로 투자자본이 이동하게 되면서 각국 노동자들도 서로 경쟁 상황으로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다른 나라의 인도나 중국의 노동자들과 똑같은 노동을 하고 있는 선진국의 노동자들은 이들과 비슷한 임금을 받고 비슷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중국이나 인도 노동자들보다 뒤처진 선진국 노동자들은 저임 산업 분야부터 시작해서 대거 몰락하기 시작하면서 양극화가 심화되게 된 것입니다. 또한 팔십 년대 이후 정보화 혁명 덕분에 세계 산업의 변화 속도가 나날이 빨라지면서 글로벌 초이동 시장 시대를 맞이했고, 이러한 속도에 뒤처진 수많은 각국의 기업과 노동자들이 몰락하면서 양극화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시장 안에서 기술과 정보를 활용하며 살았지만 이제는 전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는 신기술을 기민하게 활용하고 경쟁하고 살아가게 되었고, 그러한 새로운 신기술이 다시 등장해서 전파되는 속도가 나날이 빨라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세계 산업과 일자리도 나날이 빠르게 변화하는 이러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뒤처져서 구산업과 구일자리에 버티고 있다가는 선진국들의 저임 산업들의 공세에 밀려나서 선진국에는 양극화가 심화되는 상황을 맞이한 것입니다. 결국 지금의 양극화는 과거의 국내 시장 안에서 벌어지던 그런 양극화는 완전히 양상이나 모습이 틀린 것이고 그 원인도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양극화는 신기술 혁명이 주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정보화 혁명, 삼 차 산업혁명에 의해서 삼, 사 차 산업혁명이 이어지면서 각국 경제 주체들은 전 세계 시장 정보를 알게 되었고 전 세계 소비, 투자, 고용을 확대하면서 전 세계 경제 주체들을 무한 경쟁으로 내몰고 있고, 그 결과 소수의 최계 최고들은 살아남고 다수가 몰락하면서 이러한 양극화가 모든 분야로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한 경쟁이나 양극화는 각 국가 단위에서는 선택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일방적으로 외생적으로 주어지는 것이고 이에 어떻게 대응하느냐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나라에서는 무한 경쟁을 없애고 또한 이 양극화도 마음대로 없앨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것은 착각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그 글로벌 시장의 무한 경쟁 양극화는 앞으로 더욱 확산될까요? 아니면 지금 그냥 국가주의 흐름이 확산되면서 글로벌 경제 활동을 줄이고 성곽경제, 국가시장의 경제를 후퇴하는 그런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는데 과연 글로벌 시장의 경제 활동은 앞으로 줄어들까요? 앞으로 글로벌 시장의 경제 활동과 무한 경쟁과 양극화는 점점 더 확산되고 전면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에이아이 혁명 등 신기술 혁명은 글로벌 시장 경제 활동을 더욱 무한대로 전면화시키고 투명한 무한 경쟁 속에서 모두 살아가게 만들면서 양극화도 더욱 극대화시키고 전면화시킬 전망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할 경우에도 전 세계의 상품을 이 아마존 같은 곳에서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게 되었으며 바로 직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 발달하고 특히 에이아이 혁명이 발달하면 세계의 소비자들은 전 세계 어디에 가장 뛰어나고 저렴하고 자신에 맞는 상품과 서비스가 있는지를 찾아내고 그것을 곧바로 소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유통혁명도 확산되면서 다른 나라의 머나먼 곳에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국내에 가져다 쓰는 비용이 영으로 수렴하면서 글로벌 소비는 더욱 확산될 전망입니다. 더구나 에이아이 혁명이 발달하면 에이아이가 글로벌 디지털 플랫폼 같은 데에서 각국의 소비자들에게 어디에 자신이 필요로 하는 가장 뛰어난 상품이 있는지 전 세계에서 찾아서 추천해줌에 따라서 더욱 이러한 글로벌 소비가 확산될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서 투명한 무한 경쟁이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 세계 최고의 소수만 살아남고 다수가 몰락하는 이러한 현상이 거의 모든 분야로 확산될 전망입니다. 또한 노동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인도의 노동자들이 미국의 전화 교환 서비스들을 지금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 노동 서비스들은 점점 더 확산될 것이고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은 이러한 국제 노동 서비스들을 전면화시킬 전망입니다. 이미 업워크 같은 글로벌 고용을 지원하는 이런 사이트들이 많이 확산되고 있고 앞으로 버추얼 오피스 기술도 발전하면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노동자들도 쉽게 고용에 쓸 수 있게 되면서 전 세계 각국의 노동자들은 전면적인 무한 경쟁으로 내몰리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최고의 소수의 노동자들은 살아남고 다수는 몰락하는 이러한 양극화가 모든 곳으로 확산될 전망입니다. 나아가 앞으로는 소프트웨어나 에이아이 서비스가 직접 인간의 노동이나 서비스들을 대부분 대체하면서 이제 노동이 없어지는 시대를 맞이하게 되고 더욱 노동자들의 고통이 가중될 전망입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서비스 회계 프로그램이나 에이아이 서비스 법률 프로그램이 기존 각국의 변호사들이나 회계사들을 전면적으로 대체하는 그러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가 모든 곳으로 확산되면서 양극화는 더욱 심화되고 노동자들의 고통은 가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지금 양극화는 삼 차 산업혁명, 사 차 산업혁명 같은 신기술혁명에 의해서 주도되고 있는 것이며, 앞으로 이러한 신기술 발전이 더욱 가속화되면서 글로벌 경제활동은 전면화되고 글로벌 무한 경쟁도 전면화되면서 양극화도 더욱 심화되고 확산될 수밖에 없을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러한 양극화를 해결하는 방법론도 변화가 불가피해졌습니다. 기존의 자본가인 노동자 수탈론에 입각한 지난 국가시장 시대의 양극화 해결 방법론은 더 이상 새로운 상황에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난 국가시장 시대는 양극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재정지출을 통해서 또한 복지 확대를 통해서 이러한 어려운 계층들을 돕고 양극화를 국가 단위에서 해결하는 그러한 방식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양극화를 해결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과거에는 국가 단위에서 시장 경쟁을 통해서 양극화가 심화된, 소득 격차가 심화된 문제는 고세율의 복지 확대를 통해서 해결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섣불리 세율을 높이기 힘들어졌습니다. 이제는 각국의 투자 자본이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투자처를 찾아서 옮겨다니게 되면서 이제는 세율을 다른 나라보다 더 높게 했다가는 그 나라에서 투자가 대거 이탈하고 고용이 이탈하면서 오히려 경제적 약자의 고통이 심화되고 양극화가 가중되는 결과를 유발하면서 각국은 오히려 세율 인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율 인하를 통해서 오히려 세수를 확대해서 복지를 확대할 수 있다는 새로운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과거처럼 국내 그 경기가 침체되고 경제 약자의 고통이 확대된다고 돈을 풀고 금융 확장 정책, 재정 지출 확장 정책을 펼쳐서는 오히려 경제 약자들의 고통을 가중시키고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그런 결과를 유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선진국에서는 제로금리, 마이너스 금리, 양적 완화 같은 정책들을 통해서 돈을 대거 풀고 있습니다. 이같이 금리를 크게 낮추어서 돈을 공급하게 되면 사실 있는 사람들, 부자들의 돈을 가져다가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공짜로 쓰게 하면서 사실은 양극화를 완화시키는 효과를 보게 됩니다. 즉, 있는 자의 돈을 가져다가 없는 자들이 공짜, 금리 없이 공짜로 쓰게 되면서 있는 사람들은 금리에 따른 소득이 없어지게 되고 없는 사람들은 공짜 돈을 마음대로 쓰게 되면서 없는 자들이 있는 자들의 돈을 공짜로 수탈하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이같이 돈을 무한정 풀면 선진국에서는 국내의 투자 배경이 높고 임금도 높고 여러 가지 경쟁력이 크게 뒤처지기 때문에 국내에 투자할 곳이 없어서 이난 많은 돈들은 해외 투자나 하든지 아니면 버블 투기처럼 몰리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부동산의 가격이나 주식 가격 같은 것들이 크게 높아지면서 결국은 자산을 가진 사람들의 자산 가격이 더욱 높아지고 따라서 이 있는 자와 없는 자 간 자산 가격 격차가 크게 확대되는 그러한 결과를 빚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우에도 부동산 가격 격차가 이 사회적으로 커다란 문제로 부상한 상황입니다. 또한 과거처럼 자본가들이 노동자들을 수탈한다고 이런 기업가들을 때리고 있다가는 오히려 노동자들까지 더욱 죽이는 결과를 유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외부의 신흥국들의 이 저임, 초저임 공세가 제조업 분야부터 첨단 산업으로 확산되는 상황을 맞이해서 기업과 노동자들이 함께 몰락하는 이러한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수많은 기업들이 몰락하면서 한계 기업으로 전락하는 상황에서 국내에서도 기업들을 때리고 또 자본가들을 때리기에 주력하다가는 오히려 이들을 더욱 죽이고 그 결과 노동자들도 더욱 일자리가 없어지고 고통이 확산되는 상황을 유발하게 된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전 사회적으로 기업들이 양극화의 원인이라며 기업 때리기, 자본가 때리기에 나서면서 그렇지 않아도 외부의 글로벌 공세로 인해서 죽어가는 국내 기업들이 더욱 몰락하면서 노동자들이 고통이 심화되고 양극화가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과거에는 국내 시장 안에서 대기업들의 중소기업들에 대한 이러한 수탈을 막아주는 것이 그 양극화를 해소하는 중요한 방법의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국내의 대기업들도 외부의 글로벌 대공세로 인해서 대거 몰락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중국 등 신흥국들의 공세들은 이 첨단 산업 분야로 확산되면서 전면화되고 있고, 국내 대기업들도 대부분 추월당하면서 대위기를 맞이했고 적자가 확대되면서 줄줄이 몰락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대기업들을 계속 국가적으로 때리고 옥죄기를 하다가는 그나마 국가 경제를 지탱해주던 대기업들까지 대거 몰락하면서 국가 경제 전반의 위기에 처하고 첨단 산업 노동자들까지 함께 몰락하는 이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지난 국가시장 시대의 자본가의 노동자 수탈로 대응하다가는 양극화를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더욱 양극화를 가중시키면서 노동자들의 고통과 경제적 약자들의 고통을 심화시키는 결과를 유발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지금의 새로운 양극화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접근법으로 대응해야 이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양극화를 해결하려면 글로벌 시장의 무한 경쟁과 글로벌 대공세와 세계 노동자 전쟁 속에서 대거 몰락하는 국내 경제 주체들을 최대한 살아남게 만드는 것이 핵심 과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세계 시장의 신기술 변화 속도가 빨라지고 세계 산업과 일자리 변화 속도가 나날이 빨라지는데, 이러한 변화 속도에 맞추어 국내의 노동자들과 기업들이 더욱 기민하게 신산업을 이전해 나가도록 지원하는 것이 핵심 과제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이같이 국내 기업과 노동자들이 글로벌 시장의 무한 경쟁과 글로벌 대공세와 글로벌 초이동 시장의 무한 속도전 속에서 최대한 살아남게 만들어야 국내의 복지 수혜자들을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고, 이러한 남아있는 소수의 복지 수혜자들에게 집중적인 복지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국가 전체의 복지 수준을 최대화하는 것, 이것이 글로벌 시장 시대의 새로운 양극화 해법으로 부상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선진국들은 줄줄이 이러한 새로운 양극화 해법으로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경쟁에서 최대한 국내 경제 주체들이 살아남을 수 있게 만들려면 국내 글로벌 인프라, 글로벌 클러스터, 글로벌 기술 소싱 인프라, 글로벌 시장과 매칭한 교육체제, 재교육체제 등을 구축해 주는 것이 핵심 과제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국내 경제 주체들이 기민하게 공급 경쟁력을 높이고 신산업으로 이전해서 살아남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난 국가시장 시대에 국내 시장의 수요 확대를 위해서 이 국가 재정을 운영하고 정부를 운영하던 방식은 이제는 국내 경제 주체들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기민하게 신산업으로 이전하도록 지원하는 그러한 정부 구조, 예산 구조로 바뀌는 것이 필수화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각국은 이러한 새로운 양극화 방식으로 대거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스웨덴, 룩셈부르크, 싱가포르, 아일랜드 이러한 나라들입니다. 또한 독일은 슈뢰더 개혁, 프랑스는 마크롱 개혁 등을 통해서 이러한 방식으로 줄줄이 전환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십일 세기 글로벌 시장 시대에는 새로운 양극화가 크게 확산되고 전면화될 수밖에 없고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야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나라는 양극화에 대해서 어떠한 시각을 가지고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국내에서는 이러한 세계적 흐름을 거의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으며 국내 정치권들이나 사회적으로 대부분이 과거의 국가시장 시대의 자본가인 노동자 수탈론에 입각한 양극화 원인론, 이러한 시각에 매몰되어 대응하다가 양극화를 가중시키고 노동자들의 고통, 경제적 약자들의 고통을 가중시키는 그러한 결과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문정부의 양극화 대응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정부는 그 집권 이후에 소득주도 성장, 재정주도 성장을 앞세워서 돈을 무한정 풀면서 구산업이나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데 치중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부가 돈을 풀어서 위기를 맞이한 구산업이나 노동자들에 대해서 각종 지원이나 재정 지출을 하게 되면 이들이 글로벌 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더욱 경쟁력을 업그레이드하고 글로벌 초이동 시장의 무한 속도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신산업으로 빠르게 이전하는 이런 노력을 하기보다는 정부의 지원에 기대서 구산업과 일자리에 눌러앉아 버티려 하면서 오히려 더욱 경쟁력을 저하시키고 온 국가 경제가 구산업과 이런 부실과 부채로 가득 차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경기순환이 계속 이루어졌기 때문에 정부가 경기 침체기에 돈을 풀어서 경제를 살리고 경제가 나아지면 오히려 세수가 확대되고 재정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나라의 투자 경쟁력이나 공급 경쟁력이나 노동 경쟁력이 다른 나라보다 뒤처지면 그 나라에는 투자나 고용이 장기적으로 이탈하고 그 투자 경쟁력이나 공급 경쟁력, 노동 경쟁력이 다시 신흥국들 수준으로 이게 비슷해지거나 나아질 때까지는 장기적으로 위기가 심화됩니다. 이에 따라 정부가 침체를 해결한다고 재정 지출을 확대하며 각종 지원을 확대할 경우 그러한 지원은 무한대로 장기간 지속될 수밖에 없고 결국 수밖에 없는 재정 파탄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문정부 들어서 양극화의 원인을 기업의 노동자 수탈 때문이라고 보고 기업 때리기에 나서고 있는데 그 결과 오히려 노동자들의 고통을 가중시키고 양극화를 심화시키는 그런 결과를 유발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국내 기업들과 노동자들이 함께 신흥국들의 십분의 일 가격의 초저임 공세로 인해서 줄줄이 몰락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도 기업 때리기에 나서면서 기업들은 더욱 위기나 몰락이 가속화되고 노동자들의 위기도 심화되고 일자리 위기가 더욱 심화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문정부는 국내의 그 대기업들의 중소기업들에 대한 수탈이 지금 양극화의 원인으로 보고 대기업들 옥죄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말씀드렸듯이 국내의 대기업들도 해외의 중국 등의 첨단 산업들의 공세에 인해서 대거 위기를 맞이해서 몰락하면서 일부 반도체나 몇몇 대기업 외에는 대부분 적자로 돌아서서 커다란 위기를 맞이해서 앞으로 살아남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내에서 대기업들 때리기에 나서면서 결국은 중소기업들이나 노동자들이나 경제적 약자들의 고통을 더욱 가중시키고 결국 국내에서는 과거 국가시장 시대의 내정 패러다임에 빠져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내 시장 안에서 그 자본가들의 노동자들이 싸우고 국내 대기업들과 노동자들이 싸우는 그런 시각으로 모든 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서구에서는 각국이 기업, 노동자, 정부, 대학 모두가 온 국가적으로 협력해서 외부의 글로벌 대공세에 대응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국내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각 산업들을 기민하게 신산업으로 이전하기 위해서 모두가 총력적으로 힘을 합쳐서 위기에 대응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국내에서는 서로를 탓하고 서로를 공격하며 내쟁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국내는 위기가 점점 더 심화되고 공멸로 치닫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문정부는 국내 노동자들을 보호하고 특히 이들의 최저임금을 크게 올림으로써 이들의 삶을 보호하고 양극화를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오히려 양극화는 더욱 심화되고 노동자들의 위기는 가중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국내 기업들이 대거 몰락하면서 이제는 수많은 기업들이 최저임금에 기대어 겨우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대폭적으로 최저임금을 급등시킴에 따라서 이 남아있던 수많은 한계 기업들이 동시에 몰락하면서 국내 경제 위기가 심화되고 노동자들의 위기가 가중되는 결과를 맞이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기업들은 노동을 키오스크 같은 자동화 장치로 대거 대체하면서 노동자들의 위기를 더욱 가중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결국 이러한 모든 사례를 통해서 볼 때 과거처럼 국내 시장 안에서 모든 경제생활이 이루어지고 자본가의 노동 수탈이 이루어지고 대기업들의 중소기업에 대한 수탈이 이루어지던 이런 국가시장 시대의 시각으로 지금의 양극화의 문제를 바라보고 대응해서는 결코 해결하지 못하고 오히려 위기를 가중시킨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도 이제는 지난 국가시장시대의 자본가 수탈론에 입각한 그런 그 양극화 해결 방법론이나 그런 시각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글로벌 시장시대의 새로운 글로벌 무한경쟁과 글로벌 대공세와 세계의 노동자 전쟁과 글로벌 초이동 시장의 무한 속도전 속에서 살아가게 된 이러한 불가피한 현실을 직시하고, 이러한 상황에서 양극화가 심화되고 가중될 수밖에 없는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이에 대한 새로운 대응 방법론으로 전환해야 양극화를 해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국내 정치권이 이러한 시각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역주행하고 있으며, 또한 이제는 보수 정치권까지 좌파 정치권의 포퓰리즘 무한 재정지출 확장 정책이나 기본소득제 같은 역주행을 따라하면서 양극화를 가중시키는 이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과거의 시각을 떨쳐버리고 이제는 글로벌 시장시대의 시각에 입각해서 새로운 양극화 해법론으로 대응해야 양극화를 해결하고 노동자들의 고통을 해결하며 경제적 약자들의 고통을 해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정치권의 전면적 패러다임 전환이 지금은 시급한 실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는 노동자들도 경제적 약자들도 시각을 바꿔야 합니다. 지금은 정부가 일부 돈을 주고 공공부문 일자리를 억지로 만들어서 주거나 또는 기본소득을 지급하고 이러한 방식이 참 좋고 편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한경쟁을 없애고 정말 따뜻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현실을 직시할 때입니다. 지금 글로벌 시장의 무한경쟁이나 글로벌 대공사나 세계 노동자 경쟁이나 글로벌 초이동 시장의 무한 속도전은 피할 수가 없는 것이고 앞으로 점점 더 확산될 것이고 노동자들의 위기, 경제적 약자들의 위기는 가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고세율 정책이나 기본소득제 정책 같은 것은 전 세계 공통적으로 협력해서 할 때만 이것이 가능한 것이고 그러한 때가 반드시 도래하기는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정부가 이러한 정책을 취할 수 없고 섣불리 이러한 정책을 취하다가는 오히려 공멸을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제는 노동자들이나 경제적 약자들은 최대한 글로벌 경쟁력을 업그레이드해서 신산업으로 기민하게 옮겨가는 노력을 계속해야지 이 나라에 모두 안이하게 정부의 보호에 기대해서 기존의 구산업이나 기존의 일자리에 앉아서 버티려고 하다가는 양극화도 심화되고 복지위기는 한계에 이르며 또한 후진국으로 전락하는 변화가 필연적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다른 나라에서 하듯이 온 국가적으로 협력해서 기업이나 노동자들이나 정부나 대학들이 모두 협력해서 국내의 공급 경쟁력을 높이고 노동자들의 경쟁력을 높이고 첨단 산업들을 대거 개발하면서 이곳으로 기민하게 옮겨가서 복지 수혜자들을 최소한도로 줄여야 남아있는 복지 수혜자들에게 제약된 세율 하에서 이들의 복지를 최대한 보장하면서 국가 전체의 복지 수준을 최대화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이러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복지 노선, 양극화 해결 노선으로 전환해야 하며 모든 국민들은 이러한 방향으로 힘을 합쳐서 나가야지 모두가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